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연세대 출신 주선자 주선왕입니다. 오늘은 페이크 여왕벌, 한마디로 인기가 많은 행세를 하면서 많은 희생양들, 희망 고문으로 괴로움을 주는 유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남자를 통해서 자기를 입증받고 싶어하고 자존감을 채우는 요소로 활용을 하고 싶어합니다. 실제로 마음이 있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있는 것처럼 여지를 남기고요. 나솔에서도 나에게 1%라도 가능성이 있냐라고 묻는 질문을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영식님이 엄청나게 오열을 하게 되는 장면, 희망 고문을 당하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분도 되게 특이하신 분이긴 한데요. 이들의 타겟은 일단 눈에 보이는 모든 남자들이 나한테 호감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자를 보면 눈빛부터 달라지고 모든 남자들에게 호의를 베풀고 칭찬을 해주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마음이 없어도 그냥 단순히 수집 욕구예요. 5명의 남자가 있다면 이 5명의 남자가 다 나에게 호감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런 니즈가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남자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여지를 줍니다. 그 사람들이 나에게 조금 다가올 때 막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은 진짜 인기 많은 남자들에게는 매일 차인다. 이 사람들이 자존감을 다수의 남자들에게 얻으려고 이렇게 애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진짜 내가 원하는 남자와 사귀지 못하기 때문도 있습니다. 그치만 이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하고 10명, 20명 이런 남자들과 연락을 하는 수적으로 자기의 자존감을 채우려고 해요. 그들의 타겟은 순수하고 인기 없고 잘 넘어오는 남자들입니다. 그들 카톡을 보면은 연락하는 남자들의 수가 엄청 많아요. 근데 실제로 자기가 만나고 싶은 남자는 없는 상태인 거죠. 자존감 채우기 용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연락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귀찮아. 이런 말들이 입에 달고 살아요. 아, 얘 또 연락 왔어. 나 이거 뭐라고 대답하지? 이런 식으로 괜히 사람들 앞에서 막 티를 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뒤에서는 계속 꿀맛이 먹이를 던지죠. 굉장히 친절하게 일상을 공유하고 답장도 잘 해주고 하면서 어장성 물고기들을 계속 계속 양상을 합니다. 그 남자들은 다들 이 여자가 자기한테 진짜 호감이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 빠져들게 되는 거고요. 이 페이크 여왕벌의 특징은 실제로 연락하는 남자들과 사귈 마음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그냥 수적으로 나의 자존감을 채운다. 이 사람의 노력들, 이 사람들이 나를 향해 반짝이는 눈빛들, 가하는 정성들을 통해서 자존감을 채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별로 사귈 마음 없고 의미 없는 남자들을 통해서 채운 자존감을 가지고 다시 도전합니다. 진짜 인기 나는 남자들한테 가서 또 똑같이 굉장히 뭐라도 된 듯하게 이렇게 다가가서 대시를 하지만 인기남들은 이런 사람들 다 알아보거든요.
바로 그냥 컷합니다. 그러면 끝까지 여지를 놓지 못하고 꼬시려고 최선을 다해보지만 이루어지지 않죠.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나도 얘 별로였어. 나도 얘 별로야. 되게 막 하남자야. 나도 처음부터 별로 안 좋았는데 그냥 얘가 조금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했는데 아니더라. 이런 식으로 탓을 막 돌려요. 그리고는 10명이었던 의미 없는 남자의 수를 20명, 21명 늘리고 거기로부터 또 자존감을 채우고 인기 많은 여자라고 스스로 안심하면서 만족하는 것처럼 합리화하면서 사랑하게 되더랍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사실은 그냥 의미 없는 페이크 여왕벌 짓들에 농락당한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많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이거 되게 공감 많이 하실 거예요. 이런 유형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